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606장입니다. 찬송가 606장 부르겠습니다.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이 성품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찬란한 주의 빛 있으니 그 길은 어두움 없도다. 우리들 거기서 만날 때 기쁜 나 서로가 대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이 세상 작별한 성도들 하늘에 올라가 만날 때 인간의 괴로움이 끝나고 이별의 눈물이 없겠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광명한 하늘에 계신 주 우리도 모시고 살겠네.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아멘. 607장 부르겠습니다. 607장입니다. 내 본향 가는 길 보이도다. 인생의 갈 길을 다 달리고 날 위해 수고를 끝이라 하시니 내 앞에 남은 일 오직 저지 주 예수 예비한 저 새 집은 영원히 영원히 빛나는 집 거기서 성도들 즐거운 노래 사랑의 구주를 길이 찬송 평생에 행한 일 돌아보니 못다한 일 많아 부끄럽네. 아버지 사랑이 날 용납하시고 생명의 면류관 주시리라. 3절입니다. 평생에 행한 일 돌아보니 못한 일 많아 부끄럽네. 아버지 사랑이 날 용납하시고 생명의 면류관 주시리라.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런 시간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권능으로 임하셔서 우리 가슴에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을 높이며 영화롭게 해드리는 그 충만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저와 성도들 가슴마다 복음에 대한 열정을 주시고 전도하고 선교하고자 하는 불붙는 심령으로 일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땅끝에 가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선교의 현장마다 기적을 베푸시고 돕는 손길로 충만히 채워주옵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들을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제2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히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냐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28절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서기관 논쟁에 대해서도 중요한 내용을 하반부에 다루고 있죠. 그래서 1절부터 17절 말씀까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했고, 18절에서 28절까지는 금식과 안식일에 밀리살 자르는 사건을 통해 가지고 서기관 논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라고 말하죠. 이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중심지가 가버나움입니다. 가정은 나사렛에 계셨지만 그러나 가버나움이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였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셨다가 반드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가버나움에 예수님의 거처가 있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집에 계신다. 자기 집을 말하죠. 거처입니다. 자기 집에 계신다는 말이 퍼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문 앞에 사람들이 용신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모여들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고 예수님이 그를 치료하십니다. 근데 치료의 방법이 아주 독특하십니다. 무슨 약을 주시거나 안수하신 게 아니고, 예, 아들아, 내가 죄 용서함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화를 품었어요. 마음속으로. 인간이 어떻게 사람의 죄를 사하는가? 그 원리는 맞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인간의 죄를 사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사하실 수가 있죠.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 마음속으로 불편한 마음을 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불평하는 것을 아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 죄 용서함을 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내 자리를 거두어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 둘 중에 어떤 게 더 쉬우냐? 어떤 게 쉽습니까? 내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인간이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나 중풍병자가 일어나 자기 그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것은 눈앞에 일어나야 나는 일이어야 되는 거죠. 더구나 걸어서 못 온 걸 보니까 아주 중환자예요. 침상에 누워있는 지가 오래된 겁니다. 이런 사람 병이나 일어나더라도 반드시 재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리에 근육이 생기고 걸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더구나 침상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겁니까? 들기가 반짝반짝 들 수 있는 거냐고요. 무슨 걸어 옮기듯이. 그러므로 이렇게 오랫동안 침상에 누워있던 중풍병자에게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이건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내 죄사함을 받았다. 이건 쉬운 거죠. 눈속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바리새인들 마음속에 바로 이런 불편한 마음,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그런 그 불신앙적 마음이 가득했던 겁니다.
그래서 중풍병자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시기 전에 나는 사람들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에게 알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자기 계시죠. 자기가 어떤 분이신지 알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중풍병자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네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했더니 막 그 사람이 일어나갖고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자기가 그 누웠던 침상 그 자리를 거두어가지고 걸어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전혀 본 적이 없다. 본 적이 없죠. 언제 봤겠습니까? 그리고 바닷가로 나가셔서 예수님은 또 레위를 부르십니다. 레위는 마태를 말합니다. 예, 마태를 부르셔가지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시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또 바리새파 사람들과 같이 식사도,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세리들과 죄인들과 같이 식사도 하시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는 21세기는 과거 어떤 시대와도 비슷하지 않아요. 완전히 다릅니다. 문화가 다르고 문명이 다릅니다. 적어도 과거 시대에 지식의 발전 속도가 느리던 그 시대에는 많은 지식을 가졌던 노인들, 어른들, 경험에서 얻은 지식이죠. 이런 분들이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되는 중요한 윤리, 그런 도덕적인 면들도 노인들을 존경하는 거였어요. 지금은 아닙니다. 뭐 새파랗게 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돈도 더 잘 법니다. 뭐 이러니까 노인들이 존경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마음속에 권위에 대한 저항이 싹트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철학적 논리로 다듬어집니다. 21세기예요. 그래서 어른들을 존경하지 않고 노인들을 높이지 아니하고 온 세상의 질서가 전부 다 뒤집어져 버렸잖아요. 아이들이 기생을 부리고 젊은 사람들이 판을 잡고 세력을 확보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의 교훈을 아주 우습게 여기죠. 저는 노인들이 젊은 사람들 교훈하면 당신이나 잘하세요. 당신이 뭘 안다고 그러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나이가 있는 어른들이라고 하더라도 젊은 사람들이 관여 못해요. 근데 지나가다가 남 모르는 젊은 사람들이 관여하다가는 매맞기 쉽고 죽을 수도 있어요. 이런 세상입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죠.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자기의 돈을 의지하고 자기의 세력과 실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니까요. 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몸으로 낳은 자기 자식인데 낯설게 느껴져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망할 것 같아 보이는 세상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께로 오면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재명 얘기를 참모했던 박붕기가 그런 말을 했죠.
헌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할 이유가 없었다. 기각이 옳다. 법적으로 보면 그렇다. 그런데 헌재는 촛불 시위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탄핵을 시킨 거다. 파면시킨 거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게 옳은 겁니다. 그러면 촛불 시위하는 사람만 있었습니까? 태극기 시위하는 사람, 기독교인 기도 집회는 얼마나 많았습니까? 전국을 다니면서 했죠. 그리고 무시해버린 겁니다. 어디로 기울어졌습니까? 결국 공산주의 논리로 기울어질 겁니다. 이게 세상에 흘러가는 중요한 흐름이고 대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굴복해서 안 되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 노인들이 핍박을 받고 어른들이 무시당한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옳은 것이냐 사회에서 용인해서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세가 기울어졌더라도 큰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라고 이 세대를 향하여 소리 높여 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적그리스도가 나타났다고 하더라도요, 온 세상이 하나의 unity가 되고 하나의 제국을 이룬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전체주의와 공산주의에 굴복할 수 없습니다. 오직 자유민주주의를 외쳐야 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기를 외쳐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우리가 붙잡히고 감옥에 갇히고 순교해야 된다면, 죽어야 한다면 우리 생명을 내놓아야 되는 거죠. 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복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대제사장들을 날카롭게 야단치셨어요. 그 당시에 랍비들, 율법사들, 바리새인들요, 주님께서는 안중에도 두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이 이렇게 배웠다. 율법사들한테, 랍비들한테, 서기관들한테, 그 잘난 사람들한테 이렇게 배웠지만 이거 옳지 않다. 그래서 나는 바른 걸 가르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당시에 기독권 측에 대해서 정치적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은 아주 완강하게 저항하셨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은 정치인들이에요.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입니다. 유대를 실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다스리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제사장들이에요. 율법사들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들을 막 야단을 칩니다. 타락한 정치를. 주님께서는 그 정치적 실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근데 대세는 어떻습니까? 그들이 끌고 나가는 거예요. 대세의 흐름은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물이 그렇게 흘러갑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봤잖아요. 눈으로 봤잖아요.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악한 병들을 고치시고 말입니다. 그들이 잘못 배웠던 말씀을 바로 잡으면서 말이죠. 유대 전체를 개혁할 것 같은 기세를 드러내셨죠. 그러나 주님의 하시는 일은 개혁이 아닙니다. 사회를 바로잡는 게 아니었어요. 뭡니까? 죄인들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이미 큰 물길을 이루며 흘러가고 대세를 이루며 흘러내려가는 그 시대에 저항을 하셨습니다. 저항하셨지만 그걸 바로잡으려고 애쓰지 않으셨어요. 흐름이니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요. 그러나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자신의 생명을 내놓으시기까지 바른 걸 바르다고 외치셨어요.
우리 주님의 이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에 굳게 서야 되고 예수님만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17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원이 쓸데없다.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사람들한테 의사가 왜 필요하냐? 병든 사람이 왜 필요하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병든 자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건강하고 의인인데 예수님 뭐한테 필요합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고 병을 고치러 오셨으니까요. 병든 자를 치료하러 오셨으니까요. 내가 병든 자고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믿어도 그렇습니까? 예수 믿어도 그렇잖아요. 저도 거듭났고 여러분이 거듭났지만 죄로부터 자유스럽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우리의 육신은요, 이 세속과 최적화되어 있어요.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죄 짓는 데 앞장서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병든 자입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여전히 필요하고 예수님의 축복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트레스, 짜증, 신경질, 정신적 무기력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저런 미움과 무관심을 품고 있고 죄에 대한 판단력과 지각도 떨어져요. 거듭났지만요. 만성적 피곤과 육체의 한계성이 무너지고 있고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시는 것과 먹는 것과 입는 것에 집착하지 마라 그러는데 우리는 집착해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근데 이게 사람 사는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게 의미에 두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병든 자예요. 죄인입니다. 우리 무의식의 밑바탕에 씻어지지 않는 풍력 근성, 자연인의 근성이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예수 믿어왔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여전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는 건요, 하기 싫잖아요. 밥 먹고 졸고 놀고 막 이런 게 더 좋잖아요. 세속적인 걸 더 좋아합니다. 잘난 척하고 거들먹거리고요. 남을 업신여기는 교만한 마음이 우리 주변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병든 자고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셔서 인생의 짐을 내려놓아야 하고요. 중풍병자와 같이 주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중풍병자를 치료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또 새롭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이 은혜를 구합시다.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예수님의 복을 누리고 예수님이 내 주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고 그 풍성한 은혜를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따라가도록 도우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큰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병든 자이며 죄인입니다. 거듭났고 하나님의 자녀고 영생하는 생명을 얻었지만 여전히 육신의 벽을 허물어버리지 못했습니다. 저희들을 가엾게 여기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말씀에 굳게 서게 하셔서 의인의 길을 걸으며 힘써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무리 필요하더라도 세상의 소욕과 정욕과 욕심과 물질을 위해서 충성하는 이가 아무도 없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명을 따라 충성하여 하나님 나라의 내 모든 삶의 근거와 내 노력의 근거들을 쌓으며 결실을 보며 주님의 인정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새롭게 하시고 가정을 지켜주시며 교회를 평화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어졌고 이제 이 나라가 또 다른 혼란에 휩싸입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 민족이 나갈 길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믿습니다. 온 백성들 마음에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나아가며 이 땅 위에 하나님의 통치를 펼쳐나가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마음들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민족 앞에 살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백성들이 부강해지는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빈 마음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거룩한 자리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머리 숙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은혜를